엄청난 폭풍에 휩쓸려 화성에 조난된 지 219일차. 지구로 돌아갈 단 하나의 방법이 생겼다. 3200km 떨어진 곳에 다른 기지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이륙선을 타고 화성 궤도로 올라가면 화성을 지나가던 모선이 사상 최초 우주선 환승이다.
They catch me?
우선 3200km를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탐사 차량을 개조한다. 낮에는 태양광으로 차량을 충전하고 밤에 움직인다. 그렇게 77일을 달려 나는 3200km 떨어진 기지의 이륙선에 도착했다. 우주선의 문짝을 뜯어내기 시작한다. 왜? 모선이 지나가는 위치가 생각보다 높아 이륙선의 무게를 낮춰야 한다. 얼마나?
5,000 kilograms lighter.
5톤을 줄이란다. 의자도 하나 남기고 다 버리고 뚜껑까지 따버린다. 화성 대기가 지구의 200분의 1이라 공기 저항이 없어서 뚜껑을 열고 이륙해도 괜찮단다. 그렇게 출발! 내가 지구에서도 오픈카를 못 타봤는데 오픈 우주선을 타게 될 줄이야. 하지만 모선까지 거리가 생각보다 멀다. 나는 수트 손바닥 부분에 구멍을 내 I am Iron Man. 그렇게 구조됐다. 복귀한 나는 지구에서 가장 유명한 인간이 됐고 대학 교수가 됐다. 내 수업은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 여기 손 안 든 너, 너는 F다.
Questions?